오늘 또 중천학당 인문토크 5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5회에 걸쳐서 뉴노멀 시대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 선생님들을 모시고 지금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원주에 있는 전국 유일의 철학 특화 도서관이라고 하는 중천철학 도서관입니다. 오늘 모신 분은 본래 화학과, 네, 화학을 전공하셨는데 어쩌다가 또 <laughs> 인문학자, 역사학자가 되셨어요.
네,
그래서 좀 독특한 연구 이력을 가지신 분인데 제목이 되게 재밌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야만의 역사. 맞죠?
그렇습니다.
네.
아, 뭐 섹시한 제목을 달라고 하니까.
<laughs> 좀 간단하게 좀 자기소개부터 좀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한양대학교에서 그 학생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인문학 융합학부라는 곳에 있는데요. 김시천 교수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저는 원래 화학을 전공했습니다. 그런데 전과를 했죠. 전과자인 셈이죠. <laughs> 이게 아재 개그인가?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그 전과를 해서 역사학으로 제가 석박사 공부를 하고 지금은 이제 주 전공은 과학사입니다. 고민 끝에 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 그리고 야만의 역사라는 제목을 제가 던졌는데요. 제 딴에는 굉장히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제목입니다. 쉽게 얘기하면 다 아시겠지만 코로나 바이러스는 남녀노소 빈부격차를 가리지 않습니다. 미국 의학사학회 회장을 지냈던 낸시 톰스의 용어를 빌면 병균 사회주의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즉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것들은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 낮은 사람을 가리지 않습니다. 모두에게 사실은 다가서는 거죠. 이제 그런 의미에서 톰스 선생이 병균 사회주의라고 하는 개념을 썼던 것이죠. 그런데 그 결과는 어떻습니까? 우리 사회의 가장 약한 고리. 저는 그것을 야만이라 표현하고 싶습니다. 오늘 제가 인종주의와 관련된 이야기를 던질 텐데요. 야만이 저는 문명의 반대말이 아니라 문명 속에 있는 것 아닌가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병균 사회주의라고 하는 개념처럼 모두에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왔지만 그것으로 인해서 타격을 받는 분들은 우리 사회의 가장 취약한 곳에 자리 잡고 계신 분들이었다.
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분들에게 가해지고 있는 그런 고통은 첨단 과학기술이 발전하고 또 국가 경쟁력으로 따지자면 전 세계 10위권 안에 들고 있는 우리 사회의 모습을 봤을 때 다소 좀 야만적이지 않겠는가, 이제 이런 생각들을 개인적으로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제목을 좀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피해가 불평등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자, 뭐 그런 취지였죠. 뭐. 그래서 그와 관련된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조금 더 이야기를 해도 되는 건가요? 제 시간이군요.
네.
네, 그렇군요. 제가 원래 좀 강연을 할 때는 좀 까불기도 하고, 그런데 계속 저 앞에서 했던 네 분이 굉장히 묵직하게 해서 저도 좀 <laughs> 공부한 사람 같은가요? <laughs> 자, 그러려고 노력 중인데.
오늘은 가볍게 해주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제가 굉장히 가벼운 놈인데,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그렇다면 어떤 문제를 한번 건드려 봐야 될까? 이제 그런 고민 끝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 포스트 코로나 시대, 뉴노멀, 그리고 인종주의, 우리 사회의 구조적 불평등, 뭐 이런 이야기들을 좀 던지고 싶었죠. 다 아시는 바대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등장한 이래 많은 분들이 이야기했던 과거의 그 전염병이 있죠. 제가 이 강의를 보실 분들에게는 전염병이란 용어가 익숙하니까 제가 전염병이란 표현을 쓰겠습니다. 원칙적으로는 감염병이라고 칭해야 옳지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래도록 우리 사회에서는 관성적으로 감염병이라는 표현보다는 전염병이라는 표현을 써왔기 때문에 아마도 그게 아마 친숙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용어를 제가 혼재해서 쓸 텐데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등장 이후에 가장 많이 인구에 회자됐던 이 전염병이라고 하면 아마 여러분들 페스트를 떠올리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1348년에서 1351년, 또 혹자는 1347년부터 시작됐다고 보기도 합니다. 어쨌거나 1347년 또는 8년부터 시작해서 1351년까지 약 3, 4년 동안 유럽에 불어닥쳤던 페스트, 흑사병이죠. 몸이 이제 검게 되면서 이제 죽기 때문에 흑사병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페스트에 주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 방송에서는 페스트라는 소설을 읽는 그런 프로그램을 하기도 했는데요. 그렇다면 왜 페스트에 사람들이 주목했는가?
이 중세 유럽의 페스트가 불어닥친 이후 사회 구조가 바뀌었거든요. 즉 여러분들 아마 역사책 읽어보신 분들 있으시면 잘 알 텐데요. 뭐 요즘에는 그 역사책을 또 안 읽는 분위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서양의 역사에 보면은 중세 유럽의 봉건제라고 하는 농업 중심의 사회 질서가 있었단 말이죠. 그런데 페스트가 불어닥친 이후 노동인구가 급격히 감소하게 되면서 유럽의 중세 봉건제가 근대 자본제로 이행하게 되는 계기를 마련하게 됩니다. 그래서 당연한 일이죠, 어찌 보면. 왜냐하면 10명이 노동을 하고 있었는데 노동할 인구가 5명밖에 없게 되면 노동이 필요한 공간에서는 어떤 형태로든지 그 노동력을 사려고 하려고 하는 구매 욕구가 생길 거란 말이죠. 따라서 이제 그것이 장기적으로 가면 임금의 형태로 노동을 사고 파는 형태로 전환하게 되는 것이죠. 이런 것처럼 뒤에 이제 다시 얘기하겠지만 이 페스트가 등장한 이후 유럽에서는 중세 봉건제에서 근대 자본제로의 사회 질서 또는 구조의 변화가 있었죠. 물론 여기에는 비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언론에서는 잘 다루지 않는데요. 왜냐하면 어떤 측면에서 비판이 오냐면, 저는 지금 사회 질서나 구조가 바뀌었다, 그래서 중세 봉건제에서 근대 자본제로 이행했다라고 표현을 했지만 어떤 학자들에 의하면 그게 무슨 변화냐. 언뜻 보기에는 봉건제가 농업 중심의 봉건제가 공장 중심의 자본제로 바뀌었으니까 바뀐 것으로 보일 수도 있겠지만 실은 바뀐 게 없다. 왜냐하면 신분제 사회가 노자 간의, 즉 노동자와 자본가 사이의 계급관계로 변한 것에 지나지 않는다. 즉 가진 자들의 지배가 계속 영속적으로 진행되는 측면에서 보자면 페스트가 가져온 변화가 진정한 의미의 구조 변화였느냐라는 비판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제 제 입장에서는 설령 그런 비판이 있다 손 치더라도 사회의 전면적인 커다란 변화가 온 것만은 틀림이 없었다라고 하는 지점에 좀 주목할 필요성이 있겠다. 바로 이제 그 지점 때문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중심으로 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뉴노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다. 즉 중세 유럽의 페스트처럼 코로나 바이러스 역시도 뭔가 달라질 것이 틀림이 없다라는 것이죠. 즉 이전 세계와는 다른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변곡점이 될 것임에는 틀림이 없다는 거죠. 근데 사실 어찌 보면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제 입장에선 호들갑 떨지 않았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표현을 써도 될런지 모르겠지만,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과거로 돌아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에 방점을 찍는 경우들이 있는데, 가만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 돌아갈 수 있는 과거란 원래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일상을 잃어버렸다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에 제가 공감을 하면서도 한편으로 그것을 너무 이렇게 과장하거나 그러면 과잉된 해석을 할 수밖에 없는 지점들이 있는 것 아닌가라는 측면에서 이런 제가 표현을 써봤습니다. 돌아갈 수 있는 과거가 없습니다. 저도 돌아가고 싶습니다. 17살 때로. <laughs> 왜냐고요? 그때부터 놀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예, 그러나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저는 오히려 더 편안하게 이 국면을 우리가 중심에 서서 만들어갈 수 있을 거라고 이제 저는 생각하는 측면들이 하나가 있는 거죠. 더불어서 분명히 달라질 것은 틀림이 없죠. 그런데 여기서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즉 사소한 변경에 그칠 것인지 아니면 전면적인 구조의 변화로 나아갈 것인지의 문제는 저는 좀 더 신중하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얼마 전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단어가 쓰나미처럼 우리 사회를 휩쓸고 지나간 것처럼 포스트 코로나 또는 뉴노멀이란 단어도 거의 뭐 쓰나미처럼 우리가 준비할 시간도 없이 이렇게 막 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대단한 변화가 있을 것 같은 대중들 입장에서는. 그래서 저는 어차피 돌아갈 수 있는 과거란 원래 없는 것이고요. 기왕에 이런 변곡점이 될 만한 계기가 만들어졌다면 그것이 어쩌면 사소한 변경에 그칠 수도 있겠다. 혹은 전면적인 구조 변화를 야기할 수도 있는 엄청난 대변혁의 서막이 될 수도 있겠다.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아직은. 그래서 제 뜻은 조금은 더 편안하고 신중하게 이 문제에 좀 접근했으면 좋겠다. 여기서 이제 제 관심은 바로 달라진다, 다를 것이다. 바로 그 다름의 내용이 무엇이냐에 있습니다. 제 관심은요. 달라질 것은 틀림이 없어요. 여러분들도 과거와 다른 인생을 살고 계시지 않나요? 그런데 그 다름의 내용이 무엇인가를 고민해 보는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지 않겠는가. 그리고 이 과정 속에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노력을 할 것이냐를 고민해야 된다. 앞서도 제가 표현했듯이 저는 지금까지 끌려온 측면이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제가 대중이라고 지칭할 수 있는 국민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어떤 사태에 직면해서 끌려가기보다는 주체적이고 능동적으로 변화를 이끌어내는 그런 역사적 주체로서의 모습을 갖는 것이 저는 대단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역사라고 하는 것은 일정한 구조 안에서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다가선 우연적인 요소들이 상호작용을 맺는 가운데 쓰여지는 것입니다. 물론 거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주체의 선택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구조와 우연과 주체가 마치 삼각편대처럼 상호작용을 하면서 쓰여지는 것이 역사라고 봤을 때 우리가 끌려 오는 방식으로는 새로운 역사를 써나가기 어렵지 않겠느냐라는 생각들을 제 입장에서는 했던 것이죠. 그래서 조금은 편안하고 조금은 좀 신중하게 사태를 좀 바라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들을 좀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네가 신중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다름의 내용에 관심이 있다고 했는데 그 내용을 채워내기 위해서 어디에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이냐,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저는 특히 인종주의에 주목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등장하자마자 이 네이밍을 두고서 물론 정치권의 싸움이긴 했지만 저 실소를 금치 못했습니다. 제가 특정한 정치 세력을 지지하는 입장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비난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너의 정체는 무엇이냐? <laughs> 네가 뭔데 알려고 해? 이런 식이죠. 저는 그냥 오로지 살아있는 생명들을 지원하는 세력들이 있다면 그것이 뭐 어떤 그 정당을 갖고 있든지 간에 지지하는 쪽이라고도 볼 수 있을 텐데요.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뭐 오해는 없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정치권에서 중국 우한이란 표현을 두고서 엄청난 논란이 일었단 말이죠. 저는 제가 공부하는 바에 의거하면 그런 네이밍은 절대로 써서는 안 됩니다. 자칫 잘못하면 중국 우한 지역의 모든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보균자인 것처럼 인식될 여지가 있고, 이런 인식들은 편견이나 차별을 만들어낼 수 있는 출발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다 아시겠지만 메르스라는 표현처럼 중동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에 지중해성 빈혈처럼 지중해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빈혈에 잘 걸릴 것 같은 이런 식의 네이밍은 굉장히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로나 바이러스 초기 국면에서 네이밍을 둘러싸고서 엄청난 다툼이 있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국내에서도 특정 지역의 특정 종교인들의 확진 사태가 벌어지면서 또다시 국내에서도 특정 지역 사람들을 벽안시하는 이런 이제 모습들이 등장했다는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이것이 국내의 상황이 아니라 얼마 지나지 않아서 외국에서도 이제 아시아권 사람들에 대해서 배외 감정이 싹트고 인종주의죠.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는 것을 보면서 한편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해서 뭐 다른 선생님들은 이제 다른 주제에 관심이 있겠지만 제 입장에선 이 문제를 들여다봐야 될 필요성들이 있다라고 이제 판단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 밖의 인종주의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보고 우리 안의 인종주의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져봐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포스트 코로나 시대 하면서 제일 많이 나왔던 말이 뉴 노멀이거든요. New normal. 그럼 만약 이것을 그냥 그 곧이곧대로 번역을 하면 새로운 정상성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텐데요. 그렇다면 새로운 정상성의 내용이 무엇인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간이란 존재가 혼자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줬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도 누군가에게는 타자일 수밖에 없는 지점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뉴노멀을 이야기할 때 협력과 연대, 공존과 공생이라는 표현들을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의 건강은 내 곁사람들의 생명인 거예요. 그리고 나의 확진은 자칫 잘못하면 주변 어르신들의 죽음인 것이죠. 이렇게 우리의 삶은 서로서로 연결되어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뉴노멀이라고 했을 때 가장 기본적인 개념은 협력과 연대에 기초한 모든 생명들이 다 잘 살아갈 수 있는 조건을 만드는 것이 전 세계적으로 필요한 부분들이라고 본다면, 인종주의라든지 배외주의처럼 특정 사람들에 대해서 편견과 차별, 배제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들은 저는 뉴노멀에 합당하지 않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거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조금씩 더 역사 속에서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특히 전염병에 의해서를 살펴보게 되고, 또 그런 것들을 통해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뉴노멀의 내용을 고민해 봐야 될 것 같다. 그리고 나아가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불안에 떨고 있는데 사실 불안은 걱정할 게 아니죠. 잘 아시겠지만 사회심리학적으로 보게 되면 불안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그 사태를 이겨내기 위한 주체적인 반응이라고 볼 수 있어요. 문제는 불안에 나를 먹힐 때가 문제가 되는 것이죠. 내가 불안감을 느낀다는 것은 이 위기의 상황을 내 스스로 넘어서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것의 반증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다 불안할 텐데요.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다만 그 불안에 빠져서 헤어나오지 못하면 그게 문제인 것이지, 이런 상황에선 불안한 게 당연한 것입니다.
위기 상황을 넘어서려고 노력하는 것에 반작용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요. 바로 이런 불안을 넘어서서 희망으로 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뭐 행복은 자전거를 타고 온다라는 책으로 유명한, 물론 이제 저는 다른 책으로 더 관심을 갖지만 이반 일리치 선생이 이야기하듯이 희망을 찾는 것이 불안을 제거하고 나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필요한 거 아니냐. 그렇다면 이반 일리치 선생의 말을 인용하자면 희망을 어디서 찾느냐? 바로 역사 공부에서 찾는 것이다. 즉 역사 공부라고 하는 것은 몇 년에 뭐가 있었고 고증학적으로 뭐가 어땠고 실증적으로 접근하고 이것이 역사 공부의 전부가 아니지 않습니까? 제가 안타까운 것은 바로 그런 데 있습니다. 시험을 통해서 역사 의식이 증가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는 것 자체가 제가 봤을 땐 넌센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무슨 무슨 검정시험을 치르지 않습니까? 저는 미안한 얘기지만 좀 놀랍습니다. 중요한 것은 역사 공부를 통해서 미래의 정책 의제를 우리가 찾아내고 그것에 기초해서 희망을 찾는 것이 저는 역사 공부의 갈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바로 이제 그런 지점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를 찾아왔으니 과거에 그와 유사한 형태의 바이러스라든지 전염병이 있었다면 어떤 상황이 전개됐는지를 살펴보고 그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뉴노멀을 준비해보자, 뭐 그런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첨언하자면 앞서도 주체적, 능동적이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이따가 또 질문이 나올 수도 있는데 분명히 제가 이렇게 대답할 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모릅니다. 예, 왜냐하면 미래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특히나 이제 저처럼 공부하는 사람은 좀 더 겸손하게 표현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어느 누구도 미래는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이 자리에서 우리 만날 줄 안 사람이 몇이나 있겠습니까? 예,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우연히 필연으로 가는 다리일 수도 있겠으나 미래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저는 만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뉴노멀의 개념, 다름의 내용을 고민하기 위해서 역사를 좀 들여다보고 그 안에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모습을 만들어내는 그런 노력들을 하는 것이 훨씬 더 큰 의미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민들 속에서 새로운 규범을 만들어내고 그 규범의 내용이 무엇인지를 인종주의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서 함께 이야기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미셸 푸코의 스승이기도 한 깡길렘이라고 하는 선생이 정상적인 것과 병리적인 것이라고 하는 책에서 그런 말을 합니다. 건강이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규범을 만들어내는 것이고 바로 그런 새로운 규범이 만들어질 때 우리는 치유의 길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아마 모든 분들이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힘듦을 넘어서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새로운 규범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규범의 내용을 무엇으로 갈 것인가는 저는 우리들 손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방송을 보는 분들께서도 함께 고민하고 의견을 보태어 주실 때 모두의 좋은 삶을 향해서 다 같이 걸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이게 강의가 아니라 연설 같았어요.
박수를. 아, 그런가요? 어울리지 않죠?
<laughs> 네, 사실 처음에 이제 말을 꺼내셨을 때 그 중세 유럽에서 페스트가 발생한 연도가 1348년이다.
그쵸?
제가 확인해 봤거든요. 아, 역사학자 맞구나. <laughs> 처음에 이제, 예.
그걸로 밥 먹고 살아요.
그런데 몇 가지 굉장히 저도 귀에 솔깃한 이야기들을 하셨는데, 이 묻지도 따지지도 않는이라고 하는 평범한 표현을 썼지만, 이 낸시 톰슨?
톰스, 예, 낸시, 예, 낸시.
네, 톰스. 예, 그분을 이야기를 하면서 병균 사회주의라고 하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미국의 학자들은 이 사회주의라고 하는 표현을 별로 즐겨하지 않는데, 여기서 말하는 사회주의라고 하는 것은 그 속 내용이 그건 것 같아요.
예.
가리지 않는다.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은 똑같이 하나의 값을 갖는 그 개인으로서 병원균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에게 다가오는 거지, 뭐, 왕이네?
예.
죄송합니다 하고 도망가는 그런 게 아니다라고 하는 그 지점을 이야기하시면서, 우리가 그런 상황에 대해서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이제 의학적인 차원, 뭐 보건의 차원, 뭐 여러 가지 차원이 있겠지만 두 가지가 중요하다라고 얘기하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첫 번째는 이런 대감염병이 지나가고 나면 결과적으로 인간의 삶이 바뀐다라고 하는 점에 주목해야 된다. 그러면서 이 중세 봉건제에서 자본주의로 넘어가게 된 계기가 그것이 다는 아닐지라도 적어도 이 페스트라고 하는 것의 창궐이 실질적으로 봉건제 사회에서 자본제 사회로 넘어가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이제 역사학자의 통찰 혹은 생각이 필요한 부분이 있는데, 멋진 말을 하셨어요.
아, 그래요?
돌아갈 수 있는 과거는 없다.
예.
아, 저는 예, 멋져.
멋진가요? 그렇군요.
<laughs> 이 얘기 들었을 때 모택동이 생각이 났어요.
고맙습니다. 예.
모택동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1949년도에 이제 신중국을 성립시키고 나서, 그런데 그는 적어도 이제 이 사회주의라고 하는 새로운 이념을 가지고 중국을 변화시키겠다라고 하는 그런 혁명가였었죠. 그런데 그가 살아야 했던 그 중국이라고 하는 사회는 결코 변한 게 별로 없는 사회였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전통에 대해서 그리고 중국의 미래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여러 가지, 그래서 문제도 일으키긴 했지만 그때 했던 그의 말이 현재의 중국은 과거의 중국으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유명한 말을 했어요. 그런데 이 김호연 선생님의 말씀을 듣자 보니까 맨 마지막에 했던 얘기가 그건 것 같아요. 이 말을 한 단계 바꾸면 우리가 미래의 모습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과거의 한국의 모습이 오늘날의 한국을 만들었던 것처럼 지금 우리가 한국의 모습을 어떻게 만들어가는가, 즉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고 결정하는가가 미래 한국의 모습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렇죠.
바로 그런 의미에서의 희망을 이야기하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 희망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서 아까 불안 얘기하고 하셨는데, 근데 저는 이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이 민족주의를 얘기하셨지만, 저는 이 미국 최근에 이제 대선이라든가 그 앞전의 대선도 그렇고, 뭐 이제 나중에 우리 김호연 교수님께 그런 말씀을 많이 듣겠지만, 이 인종주의라고 하는 것은 마치 나치가 유태인을 참혹하게 대규모로 학살을 하고 홀로코스트라고 하죠. 이게 과거의 사건이고 적어도 서구 유럽 사회에서는 여기에 대해서 잘못을 시인하고 그것을 바꾸려는 반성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 이번 과정에서 아주 분명하게 드러났습니다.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죠.
더더군다나 미국이라고 하는 사회가 굉장히 선진적인 민주사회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미국 사회를 여전히 결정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이론이 바로 우생학이고, 이 우생학의 배경이 바로 인종주의인데, 어떤 학자는 그렇게까지 얘기하더라고요. 미국의 부가 일종의 자원, 영토 등등의 신의 축복과 같은 선물로 인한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 백인들의 엄청난 풍요와 번영은 흑인들에 대한 착취라고 하는 기반 위에 서 있다라고 하는 점.
노예제.
이런 부분들이 사실은 지금 미국 선거에서 우리가 보기에는 그 미국 대통령 트럼프라고 하는 사람의 말과 행동은 상당 부분 난센스란 말이에요. 이 난센스인 듯한 얘기를 공개적으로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뭐 요번에도 이 만만치 않을 정도의 표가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미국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다른 틀에서 보면 대단히 강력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그들 내부 자체의 성원들 사이에 유대, 연대, 협력 이 관점에서 보면 상당히 형편없구나라고 하는 걸 새삼스럽게 좀 느끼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먹혀.
저는 여기 한 가지 얘기를 더 덧붙이고 싶은 게 우리 김호연 교수님 말씀을 듣다 보니까 핵심적인 메시지가 이건 것 같아요. 이 감염병에 대해서 오는 불안에 대해서 우리가 떨 필요가 없다. 중요한 건 뭐냐면 이 감염병이 그동안 우리 사회에서 드러나지 않았던 문제점들을 들추어내는 하나의 바로미터 역할을 하는데 그 부분들을 우리가 얼만큼 잘 치유해 나가는가가 앞으로 미래 한국 사회의 모습을 결정할 것이다. 이게 저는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렇죠.